제가 선생님이랑 얘기하다 보면은 신도들 뭐 그런 얘기를 듣잖아요. 선생님이 그거 되게 성공을 잘 시키더라고요. 뭐 헤어졌는데 다시 붙이는 거, 뭐 썸 탔는데 이렇게 사귀게 하는 거.
네.
아, 선생님 그러면 네.
그러니까 이거였어요. 자, 이분과 이분이 만나고 있었는데 이분의 잘못으로, 그러니까 잘못이라는 게 왜 싫어하는 왜 말투나 단어들이 있는데 이분이 항상 그걸 해버렸던 거야.
네.
그래서 헤어졌는데 헤어진 지 좀 기간이 몇 3년에서 4년 사이가 됐었는데요. 이분은 계속 이분을 못 잊고 있거든요.
3, 4년 동안?
예.
아,
계속 다른 사람 만나도 이 사람이 계속 들어오니까.
네.
그래서 이제 전화를 저한테 상담을 하셔갖고 이 자리를 땡겨보니 여기도 끈을 끊긴 게 아니고 끈이 이렇게 보였거든요.
아, 되게 3, 4년 지났는데도 인연이 아직 안 끊긴 경우에.
인연의 끈이. 그러니까 예, 이분은 매일 생각나면 이분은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생각나니까 아예 끝난 자리는 아니더라고요.
아, 했어요, 그게.
끝이 좀 흐리죠, 이분은.
네.
이분은 뚜렷하다가 그러니까 선이 이렇게 두껍다 이렇게 얇게 가거든요.
아, 그게 느껴져요.
그게 보여가지고.
아, 그럼 끊긴 사람은 그게 선이 아예 끊긴 걸로 느껴지는 거예요?
그렇죠. 선이 아예 안 보이던가 아니면 중간에 이게 이렇게 뚱 떠 있어요.
아, 그래도 적어도 선생님이 그거 다시 붙여지려면은 그래도 그게 선생님 느꼈을 때 선이 이어져, 흐리게라도 이어져 있어야 되네요.
네. 얇게라도 있어야죠. 얇게라도 있어야지.
아,
이게 아예 없으면은 연은 끝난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.
네. 네네.
이게 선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이거는 불 붙일 수가 있는 거고.
네. 아, 그렇구나.
네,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해갖고 기도 발언을 해가지고 이분한테 제가 연락을 전화를 하지 말고 문자로 이렇게 해서 해라. 그렇게 시작이다.
아,
그래서 며칠 이렇게 좀,
날 잡아가지고 좀 기운 좋은 대로.
네, 그렇죠. 그러니까 지금 하면 된다. 이렇게 해서 2달 정도 후에 이렇게 연락을 하셨는데, 그래서 이렇게 제외해서 서울로 가셔갖고 만나고 오셨거든요.
아,
근데 중요한 거는 그거예요. 틀어진 자리. 이분의 말 때문이었잖아요.
네네.
그래서 이걸 하지 말아야 된다고. 이걸 하면 또 똑같이 되니까.
아, 그쵸. 그게 선생님이 이제 조언을 해줘도 그분에서 또 행동을 반대로 하면은 또 그게 안 된다는 얘기죠.
그죠? 붙여주는 건 붙여주는 거고, 계속 유지를 하려면 이분이 제일 싫은 한 가지만 안 하면 되거든.
네네. 네.
그 자리를만 안 하시면 이 관계는 계속 유지되지만, 일단 붙여줘서 둘이 만났어.
네네. 네. 어.
근데 똑같은 짓을 하고 있으면 여기서 또 마음이 틀어져 버려요. 요거는 그래서 조금 노력은 같이 해주시는 게 좋죠.
아, 그래서 진짜로 만약에 선생님이 진단했을 때 그게 조금이라도 연결돼 있고 가능성이 있고 선생님한테 한번 이렇게 문의를 해서 그거를 한번 성사시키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 중에 하나겠네요.
들어가진 않아요. 네. 그렇죠. 왜냐면 누굴 만나도 이 자리가 잊혀지질 않기 때문에.
그쵸?
네, 이게 참 사람 미치게 하는 거거든요.